네. 이제 교정 화면인데 평상시에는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을 거예요. 이게 측정 호스고, 이 측정 호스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 인렛으로 들어가죠. 여기 쪽에 연결돼 가지고 측정을 하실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교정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? 그럴 때는 얘를, 얘를 빼야 돼. 얘를 빼고, 얘를 빼고 분리한 다음에 여기에 지금 연결되어 있는 이 호스 있잖아요. 이 호스의 이 부분을 여기다 연결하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, 교정할 때는 가스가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이 세팅으로 하셔야 돼요. 인렛에 아까 교정하는 가스가 일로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교정가스가 연결된 부분이에요. 그러면 아울렛으로는 가스가 나가기 때문에 이 투명 호스 있잖아요. 이 투명 호스가 반드시 이 포집기 쪽이랑 연결이 돼 있어야 돼요. 이렇게. 아셨죠? 이렇게 확실하게 연결되어 있는 거 하셔야 돼요. 왜냐면 이게 이, 이 가스가 밖으로 나가게 되면 큰일 나기 때문에 항상 이 호스는 여기다 놓으시고 반드시 포집기를 키세요. 여기서. 항상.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, 또 포집기가 켜져 있는 상태라면 호스를 연결하고 항상 공기를 빨아 당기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. 아셨죠? 포집기가 밸브가 닫혀 있거나 그래서 안 빨고 있는데 이거를 연결한 상태에서 교정을 해버리면은 가스가 여기 꽉 차버려요. 그러니까 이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. 네. 여기까지 하시고, 그리고 항상 교정하실 때는 이 송풍기를 꼭 켜야 돼요. 그래서 혹시나 가스가 교정하는 중간에 밖에 나오더라도 송풍기 때문에 가스가 흩어져서 날아갈 수 있게 꼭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교정을 진행하셔야 돼요. 끝.